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은혜를 귀한 자녀들 누리도록 이 밤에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그리스도의 권능과 복음의 능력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바로 성령으로 된 나의 힘입니다. 사동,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어, 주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답은 오직 성령이라고 말씀드린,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 오직 성령 그랬으니까 이거 하나만 되면 다 되어질 것이다 그 말이죠. 어, 성도가 연약하고 무능한 것은 사실은 음, 성령에 대한 비밀을 잘 모르기 때문이다. 그렇게도 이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 오직 성령이면 다 되어진다 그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음, 초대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른 거 하지 않고 오직 성령 요거 하려고, 예, 오직 성령 이거 하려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오직 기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사실은 종교생활, 기독교를 포함해서 종교인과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과의 차이죠. 그 어, 절대 차별성의 열쇠가 바로 뭐냐? 성령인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보니까 성령께서 너희 몸을 성전 삼고 계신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결국은 음, 성도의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 바로 성령이죠.
아멘.
예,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아버지 나라에 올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에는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믿음이 성령을, 성령으로 된 믿음이냐 그 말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바로 성령이 아니고는 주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니라. 에베소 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인치신다. 그래서 그 구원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 이 장 팔 절에는 바로 그 은혜, 성령의 은혜로 예수 믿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생명의 재창조, 차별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하나님의 백성들의 실제적인 영적인 힘, 눈에 안 보이는 세상과 차별된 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세상은 지금 지구 생기고 가장 이 어떤 면에서는 영적인 영계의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잡종교가 완전히 득세하고 있어요. 특히 명상운동, 기운동, 어, 여러 가지 이, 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불교나 또 이런 그 프리메이슨이나 뉴에이지 이 아들은 결국은 뭐냐? 바로 어, 명상, 기, 여러 가지 접신운동. 이게 접신운동에 에, 이 신을 받고 귀신의 영향을 입는. 그러니까 어, 노래하는 가수들도 그렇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연극하는 사람들도 어, 이제 영적 문제가 아주 어, 충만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전 세계 유명한 가수들이 자살하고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갑자기 급사를 하고 이런 게 뭐냐? 결국은 마이클 잭슨 같은 사람들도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세대는, 지금 우리나라 지금 음, 아이돌 애들이 어, 이 검찰에 잡혀가고 조사를 받고 어, 버닝썬 여러 가지 문제로 사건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 결국은 영적인 영계의 혼란, 그 어, 악령의 지배를 받아버리면 바로 음, 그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뭐 해야 되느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전 세계가 흑암의 세력, 악령의 세력이 득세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교회가 무력하기 때문에, 힘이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예, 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성령으로 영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영성이 잃어버린 영성을 속히 회복하지 않으면, 그러면 교회는 앞으로 날이 갈수록 더 어려워질 것이고, 성도는 안 믿을 수는 없죠. 왜냐? 예수 믿도록 성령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근데 성령 충만함 이 비밀을 모르면 결국은 인본주의하고 불신앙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경이 나타난 여러 가지 이 얘기 중에 성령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전할 때 성령을 받도록 기도하도록 그렇게 사도들은 사역을 해갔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정말 깊이 묵상하고 기도해야 될 우리의 기도 제목의 절대 핵심이 뭐냐? 바로 오직 성령입니다.
아멘.
따라서 합시다. 주여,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주여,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의 힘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아멘.
성령으로 된 새 힘, 이제 우리가 이 비밀을 증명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승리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에 주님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응답을 누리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나라 임하여 주시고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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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그랬던 것처럼, 모세에게 그랬던 것처럼, 다윗과 요셉에게 그랬던 것처럼 주님, 우리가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는 오직 여호와의 신 곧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역사해 주셔서 세상인과 차별된 종교와 모든 흑암의 세력과 차별된 하나님의 능력을 입게 되도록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함께하심과 만사에 형통케 하심을 만민에게 증명할 수 있는 참으로 전도자의 바른 멋있는 삶을 살게 되도록 능력의 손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의 손에 다가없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합심해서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우리 합심 하나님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십시다. 주여! 살아계신 감사합니다.
감사의 인도하신 것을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모든 악신, 귀신, 저주의 세력이 꺾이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것 저주와 떠나가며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도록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약속의 성령을